와, 이거 너무, 너무 무서운데? 어, 한 번 걸리면 바로 죽는 건데.
So one.
안녕하세요, 쏘원입니다. 오늘은 리지, 리지라는 캐릭터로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이거 구매하자마자 지금 시작하는 거거든요. 어떤 캐릭터일지. 자, 신나게 한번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어, 좋아. 바로 고릴라. 어. 자, 이게 어, 액티브 스킬이 이 함정을 만들면 밟으면 바로바로 터지거든요. 그리고 아군은 회복을 한다는데 어차피 아군이 없으니까 한번 공격 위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이러지마. 어, 어, 아. 자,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첫 판이다 보니까 황당하게 죽었네요. 어, 가뿐하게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아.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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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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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상어 무서워, 상어 무서워. 오, 네, 네, 네. 자, 어, 좋아. 기린 공격하고, 오, 잠깐, 잠깐, 잠깐. 오. 자, 제가 리지를 레벨 오까지 키웠습니다. 도저히 이게 열받아가지고 일 레벨로는 한 개에 부딪혀서 안 되겠네요. 그래서 오까지 키우긴 했는데 엄청 높은 레벨은 아니지만, 아, 그래도 일보단 낫겠죠. 자, 한번 일 등을 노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저 아래에 있는 소를, 와, 그렇지. 자, 마무리. 어, 아, 뭐야, 안 죽어. 와, 이렇게 안 죽는다고? 어, 스킬 쓰면 넉백되는 아이템을 꼈거든요. 아우, 저걸, 저걸 피해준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스킬을 쓰면은 상대방이 넉백이 돼요. 어우, 와, 이 짧은 것 봐. 자, 캐릭터가 생존력이 매우 약하기 때문에 이게 회복이 된다고 해도 생각보다 약하거든요. 그렇지. 자, 누가 오기 전에 일단 저의 구역에 이렇게 함정을 잔뜩 깔아 놓겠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좀 싸울 때 유리하겠죠. 저기 온다. 자, 마무리. 어허, 좋아. 자, 팬더 마무리 했고요. 이제 세 명 남았습니다. 세 명. 이제 드디어 어, 처음으로 일 등을 하는 건가? 자, 근데 어딨어? 왜 안 보이지? 어디? 어, 저기 기린, 기린 오고 있죠. 좋아. 마무리. 자, 호랑이. 자, 자, 이걸로 마무리. 일 등. 와, 이렇게 또 지키고 있다가 일 등을 하네요.
바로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리지는 그 힐러 컨셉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막 적극적으로 나서서 싸우기보다는 좀 자리를 잡고 지키고 있다가 마무리를 하는 그런 전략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뭐 쉽지는 않겠지만 최대한 어, 싸움을 피해보겠습니다. 좋아, 아이템을 적당히 채웠고요. 어, 어, 이쪽 방향으로 불이 오기 때문에 자리를 잡고 있을게요. 가운데쯤에서. 든든하다. 어? 잠깐. 어, 어, <laughs> 사라지네요. 자, 일단 벌써 아무것도 안 했는데 다섯 명 남았어요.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 있어. 어, 어, 자, 피해주고요. 어, 좋아, 좋아. 오, 좋다. 자, 그렇지. 자, 어디 있니? 자, 어우, 잽싸네, 되게. 그렇지. 어딨어? 역시 카멜레온이, 어우, 잘 숨어. 자, 여기서, 아우, 아우, 아파. 어? 자, 아래에서 저의 지뢰를 밟고 죽었죠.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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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 해결하면 되는데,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자, 피해주고, 그렇지. 아유, 죽을 피하네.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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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어딨어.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아, 그렇지. 마무리. 자, 리지. 아, 리지 되게 쉽지 않네요. 지금, 아, 막 이 등, 삼 등도 몇 번 했는데 일 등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일단은 어쨌든 이번에도 싸움을 최대한 피하면서 일 등을 노려보겠습니다. 일단, 자, 뒤로 밀고 한 번 더. 그렇지. 너네끼리 싸우면 오케이. 어, 어, 저 녀석 봐라. 좋아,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깝다. 아. 어허. 그렇지. 자, 회복 키트를 좀 있어야 안심이 되죠. 아무래도. 그렇지. 자, 뒤로 가고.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그렇지. 아이, 뒤로. 아, 저걸 계산 못하다니. 아, 아, 나 뭐 한 거야? 자, 한 번 더.
자, 이쪽으로 오면 저걸 밟을 수밖에 없죠. 그렇지. 와, 이걸 저걸 다 밟아주네. 어, 오. 방금 내가 죽을 뻔했네. 좋아, 맞아라. 그렇지. 일단 때렸으니까 뒤로 빠지고요. 굳이 마무리를 지을 필요는 없어요. 지금 어차피 회복 키트도 두 개 있어서 천천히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런. 어, 네네네네네네. 자, 좋아, 좋아. 그렇지. 여기 이쯤? 아, 저걸 막았어? 오. 와, 저게 난전이 벌, 벌어지고 있는데 조심스럽게 끼워보겠습니다. 이거 괜히 중앙으로 잘못 난입했다가 그냥 바로 골로 가는 거예요. 리지가 엄청 약하기 때문에 스쳐도 한 방이에요. 스쳐도 한 방. 좋아, 좋아. 잘 싸우고 있다. 와, 치열한데 위에? 지금 저는 안중에도 없죠. 하지만 요걸로 이렇게 마무리. 한 번 더 마무리. 아, 이게 바로 어부지리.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이게 솔로로 한다는 게 정말 쉽지가 않네요. 아, 고릴라 안 밀리지? 그렇지. 자, 어, 조금 렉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좀 렉을 이겨내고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맞았어야 되는 거 아닌가 방금? 이 제가 적중률이 상당히 낮긴 한데, 어, 잠깐, 잠깐, 어, 저리 가, 저리 가. 어. 제 적중률이 상당히 낮긴 한데 이게 가끔 아, 그냥 안 맞을 때도 있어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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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쯤에서 마무리. 자, 아, 마무리. 그렇지. 어, 이거 먹을 수 있을까? 자, 여기서 오, 터진다. 자, 그래도 좋은 점은 확실히 조금만 있어도 회복이 된다는 거. 그래서 회복 키트를 어설플 때 쓸 필요가 없죠. 좋아, 오케이. 저건 내가 떠먹여줬다 진짜. 자, 다리로 못 건너오게 막아줬고요. 어, 저기서 레전드? 어, 저기 온다. 좋아.
그렇지. 자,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밀어내고요. 한 번 더 밀어, 한 번 더. 그렇지. <laughs> 엄청 짜증날 거예요, 저 사람도. 자, 자, 자. 오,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오. 자, 오케이. 어, 저 레벨 칠을 빨리 없애야 되는데 레벨 칠이 어려울 것 같은데. 오, 레벨 육에 칠에. 그렇지. 저 수사슴, 저 버기 아마 저를 엄청 증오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최대한 최대한 싸움에 끼지 않는 방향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 저 칠 레벨짜리 여우가 문제야. 어? 잠깐만, 지금 죽기 직전인데? 그렇지! 아하, 아주 마무리했고요. 그렇지! 일 등! 와우! 야, 이번에는 진짜 잘 풀렸다. 자, 이번에는 듀오 모드, 듀오 모드 한번 해볼게요. 확실히 리지는 회복, 힐러 포지션이기 때문에 듀오 모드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듀오 모드는 아무래도 아이템 먹기가 좋으니까. 그렇지. 자, 이번 펭귄, 오 레벨 펭귄과 같은 팀을 이뤘고요. 어, 안돼, 안돼, 안돼. 자, 자, 이거 먹어. 자, 이 아군 회복 능력 굉장히 좋죠. 자, 그렇지. 아, 빠져. 어. 자, 펭귄은 어, 이속 느리게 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 고릴라 어떻게든 처리를 해야 되는데 칠 레벨 고릴라에 육 레벨 여우. 어, 무서워요, 상당히. 상당히 불리한 상황인데, 자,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좋아, 좋아. 쟤네들이 지금 뭐 누구 공격해야 될지 지금 갈팡질팡 하는 찰나에, 어, 그걸 왜 먹어? 먹, 먹이, 먹을 건 줄 아는 건가? 좋아, 고릴라 마무리! 그렇지! 마무리가 됐고요. 여우도, 여우도 처리를 좀 해줘야겠는데, 그렇지. 자, 그렇지. 자, 마지막 요거다. 어허. 자, 이겼고요. 아, 이걸 이기네. 자, 정찰병 가봐. 어, 저기 또 고릴라 있어. 아, 고릴라 너무 무서운데. 자, 고릴라랑 팬더네요, 상대방은. 자, 한번 이쪽으로 오면서 제 지뢰를 밟을 수 있도록. 자, 경고, 치, 친구한테 경고 한번 했어요. 도망가자고. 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위험해, 위험해. 그렇지. 마무리 됐고요. 안 돼, 안 돼. 저거 먹게 하면 안 되는데.
자, 팬더와 팔 레벨 고릴라. 와, 진짜 너무 고렙 아니야? 이, 이 점수대에선? 어, 저 위에 또 카멜레온이 보이고요. 우리 펭귄 어디 갔니? 어우, 저 피다, 피 조금 나는 것 봐. 아니, <laughs> 저 펭귄이 열심히 저의 지뢰를 집어먹고 있습니다. 뭐 좋은 거긴 한데, 아니 저거 지뢰를 다 없애고 있어, 돌아다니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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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어, 지뢰, 지뢰, 지뢰 먹어, 지뢰 먹어. 얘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오, 오, 와우. 자, 지금, 어, 지금, 와, 너무 레벨 없다. 자, 일단 조금 조금씩. 좋아, 좋아, 좋아. 펭귄이라서, 어, 좋다. 속도가 엄청 느려지죠, 펭귄이라서. 그렇지. 오, 너무 가까운데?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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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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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때다. 폭딜. 와, 살아났어. 잠깐만. 와, 이거 <laughs> 너무, 너무 무서운데? 어, 한 번 걸리면 바로 죽는 건데. 그렇지. 자, 마무리. 자, 극딜, 극딜. 지금이야. 좋아. 자, 한번 밀고. 그렇지. 또 한번 밀고. 자, 그렇지. 와, 일 등. 와, 힘들게 일 등 했습니다, 진짜. 와. 아, 확실히 듀오가 재밌네요. 힐러다 보니까, 오, 이번에는 수사슴 벅. 저 캐릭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게 저의 힐을 받아가면서 플레이하면은 훨씬 유리하겠죠. 똑같이 레벨 오의 캐릭터고요. 제 열심히 수사슴을 보조해 보겠습니다. 좋아. 자자자, 그렇지. 어, 저, 저 뺏기면 뺏기겠다. 아, 뺏겼다. 자, 뺏기더라도 무리, 어쩔 수가 없어요. 괜히 무리하다가 죽으면 바로 그냥 game over 되기 때문에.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아, 지금 활이 없는데 활 어, 어디서 먹지? 자, 좀만 있으면 어, 이 거북이는 이제 game over 됩니다. 자, 좋아. 자, 좋게도 또 쉴드와 페퍼 키트를 떨궈줬죠. 저쪽에 어, 활이 있네.
자, 활을 먹어주고요. 위쪽에 또 싸움을, 싸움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야. 확실히 든든하네. 수사슴, 수사슴 있으니까 이거 무섭지가 않아요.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요렇게. 자, 때려주고요. 또, 그렇지. 공격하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이게 친구인가 보다. 자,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어, 죽어. 나 죽었다. 이럴 수가. 오케이. 자, 수사슴만 믿고 플레이했죠. 자, 갑니다. 자, 아, 왜 이렇게 많아 갑자기. 오, 여기저기서. 자, 마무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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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저 위에 지뢰를 좀 깔아두려고 그랬는데, 어, 너무 위험해가지고 뒤로 도망갔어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한 번 더. 그렇지. 자, 마무리 됐고요. 아쉽지만 저 아이템들은 버리는 걸로. 그렇지. 오, 이거, 이거 먹으면 되겠다. 자, 방어진을 구축하고요. 어, 위쪽에, 어, 위쪽에도 벅이랑 리지 팀이네요. 좋아, 좋아. 좋아, 질 수 없지. 같은 팀인데. 좋아, 좋아. 어, 좋아. 마무리, 마무리. 자, 공격하고. 그렇지. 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밀어주고. 와서 물약 먹어야겠다. 아군을 위해서 물약 먹어주고요. 그렇지. 적절한 회복 키트였다. 자, 마무리! 그렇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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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설마 살려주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만 요걸로, 자, 한 대 밀고 폭탄으로 마무리하면 일 등! 야우! 일 등입니다. 아, 굉장히 어려운 캐릭터예요.